예, 제가 삼십 년 전에 예, 가야산이 원래 우두산이었다. 소머리 에, 우두 어, 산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그 가야산인지 무슨 우두산이고, 아, 그렇지 않다고, 저기 김천 수도사, 아, 청암사에 수도사가 있는데 거기서 보면 이 봉우리가 소머리같이 생기고 또 연화봉 연꽃, 연꽃같이 생겼다 해서 우두산, 그리고 에, 가야시대 그 이전부터 여기서 소머리를 올려놓고 천제를 지냈답니다. 여기 천제 장소라요. 그런데 오늘 드디어 찾아냈는데 여기 가야산 우두봉, 가야산 우두봉이 오니까 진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진짜 그 저 우두봉 위에 연못이 있습니다. 물이, 물이 있습니다. 물이 솟아나는 건지 이 일 년 열두 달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답니다. 아마 솟아난 건지 나겠죠. 뭐 빗물인지 모르겠죠. 이렇게 계속 물이 나온답니다. 이 물을 에, 마셔보면 아주 좋답니다. 저도 한번 끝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에, 가야 십구 명소 우비정, 어, 소코로 통하는 이제 우물이다 이거죠. 소, 코에 우물이다 이거지. 소코가, 코가 생긴 것에 우물이 있다 이거지. 가야산 꼭대기에 있는 샘. 천자 금우 비공통, 우물이 금우의 금소의 콧구멍 속으로 통해 있으니 천장 영액치 롱종, 하늘이 신령스러운 물을 높은 산에 두었도다. 당능 일삽 청천폐, 혹 한번 마신다면 청량함이 가슴속을 찌르리, 찌르니 경각 편편 원어풍, 순식간에 훨훨 바람타고 멀리 날아가리라. 롱종, 산이 높고 가파름, 편편 새가 빨리 나는 모양, 경각 아주 짧은 시간, 어풍 바람을 탐. 가야산은 우두산으로도 불리는데 우비정은 그 코의, 코, 그 코의 유치에 해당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전국에 계신 국민 형제 여러분, 가야산 우두봉 꼭 한번 와보십시오.
어, 오늘은 좀 날씨가 흐려서 그런데 저 김천시도 보이고 흐리게 보이고 대구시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팔공산도 보이고 저 지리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멀리. 좀 더 멀리는 북쪽으로는 백두산도 아릉 아릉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에, 전국에 계신 국민 형제 여러분, 다람쥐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 물을 마시러 왔다가 이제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으니까 이제 에, 그냥 가시는데 물을 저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물이 아주 좋습니다. 예, 금우정 물을 한번 마셔봤습니다. 금우정 물에 손도 한번 담가 봅니다. 이야, 참 시원합니다. 예, 가야산 꼭대기 금우정 물 담가보니 진짜 시원합니다. 마음까지 청량해집니다. 온몸 전신이 청량해집니다. 오른손 담가봤고 또 왼손도 한번.